여러분, 저희가 이제 평리단길에 왔습니다.
커피집들이 되게 이쁜 데가 많대.
커피 한잔 하고 싶다.
와, 여기 상점 이쁘다.
어? 약간 느낌 있는 스타일.
이거 느낌 있는데?
참지를 못해 나는 마냥 널 태운 들뜬 맘을 훨훨 열기구 아냐.
내게 온탑 미리 보게 영화 뭔데 이거. 야, 잠깐.
이거 인성이 형이 좋아하는 옷이다.
이거 인성이 형 거지.
자, 여러분, 올 가을 강탈 패션 아이템 벙거지 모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
오, 이쁘다. 어, 괜찮은데?
인성 씨.
잘 어울려.
여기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좀 숨어있는 곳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
되게 빨간 벽돌 건물인데 안에는 또 이렇게 되게 트렌디하고 그런 장소가 굉장히 많아서 신기하고 다음에 시간 나면 저도 자주 올 것 같아요, 인천.